알고 계셨나요? 블렌더에서 곤충 혹은 물고기에 관한 particle 제어 시스템이 있다는 것을. 먼저 날갯짓을 하는 여러 마리의 나방을 만들어준 후 한 컬렉션에 넣어줍니다. 그 다음 아무 object를 만들어주고 Particles Properties 탭에 들어가 Add를 눌러줍니다. Emission에서 기본적인 내용을 세팅하고 Render As를 컬렉션으로 변경한 후 하단에 보이는 Instance 컬렉션에서 나방을 선택하고 나서 스케일을 적당히 변경합니다. Physics에서 타입을 Void로 변경하고 mass를 낮추고 플레이를 해보면 아무렇게나 날아다니는 나방이 보입니다. 램프를 모델링하여 배치합니다. Void Brain으로 가서 내용물을 전부 제거하고 Follow Leader를 추가한 후 리더를 지정하고 플레이를 해보면 전구 쪽으로 날아가는 나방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연스럽지는 않으므로 Movement로 들어가서 나방이 부드럽게 선회하면서 돌아다닐 수 있도록 옵션을 조절하여 줍니다.